야, 뭐해?
택시가 안 잡히네.
어, 카카오택시 한번 써봐.
그게 뭐야?
카카오택시는
승객용 앱에서 출발지와 도착지를 기입한 후 택시 차종과 카드 결제 여부를 선택한 뒤 호출하면
택시의 위치가 지도상에 표시되어 승객을 찾으러 오는 앱입니다.
승객은 탑승 위치를 조정할 수 있으며 원하는 장소에서 택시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기사용 앱에서는 승객의 승차지 목적지가 표시되는 것과 동시에 카카오내비 안내가 가능하며, 승객용 앱에서는 자신이 예약한 택시의 실시간 이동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카카오톡과의 연동 기능을 이용해서 안심 메시지를 보내 출발 시간, 위치, 예상 소요 시간, 택시 종류와 번호까지도 친구나 가족에게 보낼 수 있습니다.
승객들 입장에서는 기존 콜택시와는 다른 빠른 배차 덕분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요금을 도착하기까지의 거리를 계산해서 측정하는 방식과는 달리 미리 거리 계산을 하고 돈을 지불하는 방식을 사용해 비용 측면에서의 악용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결제 수단을 미리 등록해 놓으면 자동으로 결제가 된다는 점에서 편리합니다. 결제 수단으로는 카카오포인트나 신용카드, 휴대폰, 페이팔 등으로 등록 가능합니다. 시 경계를 넘나들며 택시를 이용하는 승객과 기사 입장에서도 편해졌습니다. 예를 들면 송내역이라든지 천안아산역과 같이 두 도시의 택시가 같이 있는 경우 전술했듯이 도착지 소속 차적의 택시만 콜할 수 있는 기능 때문인데, 기존에는 이들 승객과 기사를 매칭하기 어려웠지만 카카오택시가 이 기능을 지원하면서 기사와 승객 서로 편리해졌습니다. 카카오택시가 가장 뛰어난 부분 중에 하나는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거리를 계산해 기사님들에게 배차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배차 순위 결정 원칙을 설명하는 것을 넘어 다양한 시나리오별 배차 과정, 승객 대기시간 단축을 위해 개발된 예측 모형을 소개하는 등 카카오택시에 적용된 배차 기술 전반은 효율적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카카오택시 서비스는 승객 호출 요청, 콜카드 발송, 기사 콜카드 수락, 승객 탑승, 운행, 결제, 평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